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대리점 사장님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시월 일일 어, 호국 보훈의 달 시월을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어, 지난 구월 어떻게 마무리를 잘 하셨고 시월 좋은 계획들 세우셨습니까? 어, 제가 어제 친구들을 만나가지고 소주를 한잔 먹는 자리에 갔는데 유튜브 방송을 시작했다 그러니까 그걸 보고 친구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너 인상이 너무 굳어있다. 너무, 너무 좋아. 왕초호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어, 방송인이 아니고 어, 좋은 제품을 싸게 사서 싸게 우리 대리점 사장님들한테 공급하는 게 목적이다. 그래서 조금 어색해도 우리는 엔지가 없이 방송한다. 틀려도요, 저는 새로 찍고 그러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내보냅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좀 버벅거리고 뭐 말이 좀 어눌하고 그렇게 하더라도 우리 대리점 사장님들, 저는 휴대폰 장사지 뭐 또 이 상품을 싸게 이렇게 제공한 업자지 제가 뭐 이거 해서 엠비씨에 나갈 것도 아니고 에스비에서, 에스비에스에서도 좀 뭐 찾아줄 것도 아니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제가 오늘 시월 일일 날 특별히 좀 좋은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유선 사은품으로 참 좋을 것 같고요. 인터넷에서 삼십이만 원, 삼십이만 구천 원에 지금 판매되고 있는 까사맘 프리미엄 티포트, 인터넷 한번 쳐보시죠. 씨엠 팔팔팔 티피, 씨엠 팔팔팔 티피를 쳐보시면 우리 까사맘 프리미엄 티포트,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제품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일 점 칠 리터 대용량이고요. 어, 제품이 아주 고급합니다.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책임 보상보험도, 어, 가입이 돼 있는 그런 제품이고, 어, 전기 제품으로서 굉장히 이 안, 안정되고 보장도 돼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이렇게 열어보니까 구성은, 어, 전기 콘센트 코드, 코드가 있고요. 구성이, 예, 요 자체에서 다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어, 온오프 시킬 수 있고, 어, 또 처음에 끓일 수도 있고, 가열하는, 가열할 수도 있고, 또 커피를 할 수도 있고, 잎차나, 아, 우림차 이렇게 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분유나 또 보온을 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 또 뭐 이렇게 전원을 끄고 켜고 하는 기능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 이렇게 굳이 뭐 가열하는 데다가 이렇게 하지 않아도 이 자체로, 어, 티포트가, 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속을 보니까 유리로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어, 여기에는 이제 티를 넣을 수 있는, 뭐 우림차 같은 거 하려면 이런 거 넣을 수, 넣을 수 있는 이런 게 들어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죠? 네, 제품이 깔끔합니다.
지금 인터넷에서 삼십만 원 이상에 판매되고 있는 까사맘 프리미엄 티포트, 저희가 오늘 이만 팔천 원에 부가세 포함해서 배송까지 다 해드리고 부가세 포함해서 네 개가 한, 한 박스입니다. 그래서 네 개 단위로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인터넷 가입하시고 어, 유선 상품 이렇게 망설이신, 망설이신 분들한테 제공하면 어, 반드시 계약 체결될 수 있는 아주 좋은 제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서 추천드립니다. 좋은 시월 목표하시는 계획하시는 모든 게 성사되는 성취되는 시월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